응.
네, 먼저 들어가실게요.
고맙습니다. Good morning. 벽에 있고 헤드폰.
뭐 발음이 완전 영국 발음인데?
누가? 그치? 그 다음에 요거는 이불이 이 안에 들어있어.
완전 영국 발음인데?
안에 들어있고 이거는 벽에.
Mask like this will appear automatically. Stay in your seats and pull the mask towards you. Place the mask over your mouth and nose.
뭐야 이걸로?
어, 한국어였다. 이렇게 한국어가 나왔어요.
한국 영화들.
그러면 이렇게 한국어로 볼 수 있는 영화들이 쭉 나옵니다. 내려가는, 내려가는 게 조금 무서워. 너무 빨라.
그 다음에 요거는 내 좌석 조정하는 거예요. 등받이 조절 이렇게 빼고 똑바로 세우고, 이거는 이제 비행 모드 할 때는 이게 아니라 요걸로 해놔서 고정 시켜주고, 좀 더 눕는 거 아주 평평하게 침대처럼 누워요. 어메니티는 영국의 럭셔리 홈 브랜드라고 하는 이 화이트 컴퍼니 거입니다. 음, 안에 무엇이 들었냐? 양말, 안대, 치약 칫솔, 그 다음 이제 moisture 크림하고 립밤 이런 거, 그 다음에 볼펜, 귀마개 이렇게 들었네요. 네, 좌석은 별로 그 서랍 외에는 옆에 수납 공간이 별로 없어요. 잠깐 휴대폰 올려놓기도 좀 장소가 없네요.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어서 뭐 안 쓰는 베개 이렇게 꼽아 놓을 수도 있고, 안 입는 옷도 잠깐 이렇게 좀 얹어 놓을 수 있고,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운데가. 뭐 어차피 창가 쪽이 아니라면 저는 이 가운데 좌석은 제일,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뭐가 들어있냐면은 덮는 거, 두꺼운 거 하나, 그 다음에 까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얇게 덮는 거 하나가. 이렇게 하니 완전히 아늑한 방이 되어버렸네요. 식전 중 땅콩하고 같이. 너무 짜?
맛있긴 한데 되게 짜.
맛있는데 확실히 짜. 소스를 이렇게 좀 얹고 앞서 레몬 먼저. 고추장 양념에 돼지 고기라 그랬어. 맛이 어떠신가요? 우리나라 고추장 불고기 같아? 조금, 조금, 조금 그런 맛이다. 뭔가 한국식 느낌은 아니야.
어우, 이것도 약해가지고.
뭐 굽기 정도도 안 물어보고 그냥 맘대로 해가지고 오네.
그런 게 어딨어. 응, 갈비라도 조금 조금을 주는 거지.
어, 이렇게 안 잘랐어? 으, 안 잘라주고 있어.
어, 먹을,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손이 안 되는구나. 맛있는 게?
짜.
짜, 이것도?
소스가 짜.
뭐냐, 소스 같다?
그 옆에 있는 건 뭐야?
된장.
양 부드러워. 너무 맛있어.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
그래서 초콜릿에서 아, 원래 초코 시럽까지.
초콜릿.
초콜릿 먹어. 근데 너무 부드러워서 안, 잘, 안 찝혀.
나는 여기서 이 고르곤졸라가 너무너무 맛있어.
그 정도야?
이 고르곤졸라. 고르곤. 음. 아, 너무 좋아. 음. 근데 이게 고르곤졸라가 아시아나에서 준 게 더 맛있네. 그래? 음, 이거는 왜 같은 고르곤졸라인데도 너무 짜. 영국에는 이 패스트 트랙이 있어. 이걸 가지고 입국 심사할 때 빨리 통과할 수 있는 거. 대부분의 나라가 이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없지만 이게 영국의 landing card예요. 아주 상세히 잘 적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진저 치킨, 우리나라 말로 하면 삼계탕이 되는데 이렇게 국물식이 아니고 희한하네요. 그러게 왜 이걸 삼계탕이라 했을까? 차라리 그러면 치킨 덮밥이라고 하던지 하지. 참 메뉴에 삼계탕이라 그래가지고 아유 맛있게 먹겠구나 했는데 이상한 게 왔어요. 근데 이것도 괜찮다 하다니 한번 맛을 보고 어떤가 봅시다.
이거 한번 한번 더 한 개.
음, 네, 달콤한 치킨 덮밥이네요.
인간
Airplane and flight connections all terminals. Please take all belongings with.
We have a landing card.